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엔진 슈퍼캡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가성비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차량 상태가 아주 특 A급 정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눈여겨보셨다가 아, 필요하신 분께서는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이 차량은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 운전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아, 이 차량 아주 가성비 차량이니까요. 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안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청색 차량이고요. 현대 포터II CRDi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아, 차량 번호는 구십사 가에 공삼이이, 구십사 가에 공삼이이 차량 번호입니다. 문의 주실 때 꼭 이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아, 연식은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했고요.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아, 주행거리는 한 십일만 킬로미터 남짓 주행한 차량이고요. 미션은 수동 미션입니다. 육 단 신형 미션이죠. 자, 연료는 경유차입니다. 아, 청색 차량이고요. 외관과 실내 또, 어, 성능 점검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측면이고요. 운전석 앞 측면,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은 뭐 깔끔하네요. 외부는, 외부는 깔끔하고요. 또 엔진 미션도 아주 길이 잘 나 있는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쪽이고요. 어, 접이식 자동 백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아, 메다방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의 주, 에, 주행거리입니다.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아, 시-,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또 뭐 백미러 열선, 이런 열선 종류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스위치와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시스템과 또, 아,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시트도 아주 깔끔하네요. 자, 밑에 하부입니다. 하부도 프레임도 깨끗하죠. 자, 오일 누유되는 것 미션 쪽도 보이지 않고요. 자, 운전석 쪽이고요. 어, 뒤에 후면, 정, 측면, 조수석 측면, 정면입니다. 뒷타야, 앞타야. 아, 타야들은 뭐 다 A급입니다. 거의 뭐 타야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거의 뭐 타야도 새 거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아, 내외관 살펴봤고요. 아, 성능 점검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삼십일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어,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수동 미션입니다. 수동, 수동 차량이고요. 아, 특이사항은 없고요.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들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보시면 없음이죠. 단순 수리도 없음이죠. 이렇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다음은 엔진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 아, 불량 전혀 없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 자동 미션 보시면, 수동 미션 보시면, 아, 오일 누유 전혀 없죠. 불량도 없고요. 어, 부족, 오일 부족분도 전혀 없습니다. 불량 전혀 없고요. 아, 고로 엔진하고 미션 아주 상태가 특 A급입니다. 아주 양호하다. 길도 잘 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동력 전달 장치, 예, 조향 장치, 또 제동 장치, 전기 장치, 연료 장치, 이 주요 부품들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판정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 차는 내용면으로도 아주 양호하고요. 또 엔진 미션도 아주 빵빵한 그런 차입니다. 이제 십만 킬로미터 남짓 탄 차고요. 어, 차 길은 아주 잘 나 있는 그런 일 톤 포터입니다. 아, 이 차량 수동 미션 운전하실 수 있으신 분들, 아, 이 차량 가스 연식 대비, 예, 주행거리 대비, 예, 저렴한 가격이니까요. 가성비 있습니다. 이 차량 눈여겨보셨다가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예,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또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또 타시던 차와 교환 원하시면 대차 판매까지 예, 모두 가능함을 안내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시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아, 구독해 주시면요, 제가 영상 올리는 것들 실시간으로 아, 그때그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신청 버튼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